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6절입니다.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6절입니다. 구약성경 75쪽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아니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이주한 후 계속되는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황폐하게 됩니다. 심한 기근 때문에 백성들은 돈으로 식량을 사고 돈이 떨어지자 이제 백성들은 가축까지 팔게 됩니다. 이때 백성들을 대하는 요셉에게서 우리는 그의 순전한 인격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빈손으로 요셉에게 나왔지만 요셉은 백성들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경의를 갖추어 그들을 대했습니다. 백성들이 우리의 돈이 바닥났고 우리의 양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라고 말하며 절대적으로 요셉의 긍휼만을 기대하고 도움을 구합니다. 이때 16절과 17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힘을 가지고 있을 때 교만할 수 있습니다. 아니, 교만합니다. 요셉에게 엄청난 권력이 주어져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생명과 미래를 그의 손안에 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거만하게 어깨에 힘을 주지도 않았고 또 백성들에게 적선하듯이 행동하지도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을 가지고 오라 말하였고 그 대가로 양식과 바꾸어 주었습니다. 이렇듯 요셉은 기근이 진행되는 1년 동안 백성들이 비굴하게 살지 않도록 물물 교환이 지속되도록 하면서 백성들이 그 방법을 통해서 기근에도 생존할 수 있도록 있도록 정책을 편 것입니다. 1년 후 가뭄이 더욱 심해지자 백성들의 모든 가축도 바닥나 백성들은 다시 빈손으로 나와 무릎을 꿇고 말을 합니다. 요셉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이죠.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 남은 것이라곤 우리의 토지와 몸뿐입니다. 우리의 토지를 사고 대신 양식을 주십시오. 우리의 몸을 사시고 우리를 바로 사십시오. 우리가 바로를 섬기겠습니다. 이 끔찍한 가뭄의 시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너무나 극심한 기근이었기 때문에 절망 중에서 백성들은 전적으로 요셉이 자신들을 긍휼히 여겨줄 것을 의지했습니다. 이때도 요셉은 자신의 권력을 한 번도 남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노예 생활에서 높여주셨고 요셉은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인지를 결코 잊지 않았고 그의 옛적 형편을 잊지 않고 사람들을 향해서 인격적으로 대한 것입니다. 백성들이 두 손을 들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라고 간청했을 때 요셉은 끝까지 백성들을 향한 공정함과 존중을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계속해서 한 일은 백성들의 생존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계획들을 실행하며 백성들을 도왔던 것입니다. 기근에 찌든 백성들은 양식을 위해서 그들이 소유한 모든 것을 이제 팔았습니다. 가축 그리고 땅, 심지어는 자신까지도 포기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요셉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요셉은 과거에는 없었던 혁신적인 계획들을 실행을 합니다. 21절 말씀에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땅에 애굽 땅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이 땅에서 넓게 퍼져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계획하고, 이전에는 인구가 밀집됐던 몇몇 지역에만 사람들이 정착했었지만 요셉은 지혜롭게 처리해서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전역에 걸쳐 있는 성읍들의 사람들을 분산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토지법을 제정을 합니다. 종자를 주어 심어서 곡식을 거두어 5분의 1은 바로에게 상납하고 나머지는 백성들이 먹고 다시 종자로 삼아 씨를 뿌릴 수 있도록 법을 제정한 것입니다. 요셉은 이처럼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계획들을 실행했습니다. 비록 백성들이 소작농이 되었지만은 그들은 그 당시 사회 일반적인 것보다 낮은 그들의 소득의 20%만 세금으로 내면 되게 했고, 이 소득의 20%만 세금으로 내었기 때문에 그들은 조금씩 그들의 물질을 축적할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씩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요셉은 백성들이 자급자족하며 기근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용해서 요셉은 성공적으로 애굽을 이끌었고 그 가뭄의 시기에, 기근의 시간에 애굽을 이끌었고 백성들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재난을 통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요셉의 이러한 현명한 전략과 효과적인 계획 집행은 기근 동안에 백성들을 살리는 놀라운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극심한 상황에서도 백성들이 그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었던 것은 기근을 앞두고 적절한 대비를 했던 현명한 지도자인 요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 한 명이 애굽의 모든 백성들을 살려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순전한 인격과 지혜를 가진 한 명, 그 하나님의 백성 한 명이 세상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치는지를 우리는 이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요셉이 지금까지 자신들을 위해 한 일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25절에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돈과 그리고 가축과 또 토지와 몸까지도 다 가져간 요셉을 향해 서운한 마음도 있을 법한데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셉, 당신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했습니다 라고 애굽의 백성들이 외치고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요셉을 신뢰했고 그의 말에 순종을 했고 또 그의 계획을 받아들였고 또 희생적으로 수고해 일했으며 또 요셉에게 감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격과 그 지혜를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우리 각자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를 우리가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도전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로 삼으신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애굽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또 야곱의 집안을 살리기 위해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죽어가는 또 다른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환경이 다르고 또 주신 지혜가 다르고 주신 은사가 다르지만 그 모든 것의 목적은 동일한 것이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우리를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백성은 요셉처럼 이웃에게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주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신실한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야 될지를 우리는 교훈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순전한 인격과 지혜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며 선한 영향을 끼치며 또 하나님의 예수님을 증거하는 신실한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말로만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로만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 소원만 가졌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친 요셉처럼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말씀 앞에 부지런히 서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부지런히 살 때 우리는 온전하게 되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말과 마음만 갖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가능한 것은 아니시죠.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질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요셉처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고, 온전한 인격과 순전한 인격과 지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선한 영향을 끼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신실한 증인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열심히 설 수 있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구원의 감격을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인격적이고 또 지혜로운 행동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요셉과 같이 순전한 인격과 지혜를 가지고 생명을 살리며 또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을 끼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더욱 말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새벽 깨우시고 주님 앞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요셉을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이유, 그 요셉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 믿는 자 한 사람의, 하나님의 백성된 한 사람의 모습이 우리 요셉과 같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가운데 사람을 살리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헌신하게 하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백성이 선한 영향을 끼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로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부지런히 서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마음뿐이 아니라 먼저 부지런히 말씀 앞에 우리를 온전히 훈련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시고 영간에 강건케 하셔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충성되게 감당하며 또 이 시대를 잘 분별해서 하나님 기뻐하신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사모님과 자녀손들의 삶 가운데도 늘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 기도하겠는 교회 직분자를 기억하여 주셔서 말씀과 기도 안에서 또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들로 날마다 세워져 가게 하시고 또 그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30주년을 맞이해서 임직자들 세웠습니다. 말씀 안에 부지런히 훈련되게 하시고 또 이로해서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 말씀 충만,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기도하기는 코로나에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움의 시기를 하나님 의지하며 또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며 잘 감당하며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과 또 삶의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성도의 삶 가운데 주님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기도하기는 우리 자녀들 말씀과 기도 안에 늘 깨어있게 하시고 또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날마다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기도하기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연약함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구합니다. 주로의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날마다 어려움의 시기를 믿음 안에서 하나님 주심 가운데 넉넉히 이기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또 바른 복음 위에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새롭게 서서 맡겨준 사명 감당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갈 수 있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오늘은 주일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 온 교회 성도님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에 실패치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사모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특별히 코로나에서 온라인 예배로 드리지만 그 시간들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정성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말씀 준비하신 담임 목사님께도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 통로되어서 말씀 듣는 성도의 삶 가운데 구원과 치료와 회복과 회개와 변화 역사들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기도하기는 오늘 결혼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결혼 가운데 축복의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된 가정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결혼하는 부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가기로 원합니다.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의 제목 친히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과 깊게 교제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